특별한 이슈텔러에게 한반도의 궁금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이슈텔링 시간입니다.
네, 요즘 부쩍 날씨가 더워졌잖아요.
그렇죠?
이맘때면은 살얼음 동동 띄운 평양냉면 한 그릇 생각나죠?
아우, 저 평양냉면 성애자예요. 너무 좋아해요. 저도 평양냉면의 그 슴슴하면서 깊은 맛에 빠져서 한동안 진짜 헤어나오질 못해서 3년 내내 여름철에 냉면을 일주일에 3번씩 먹었었어요.
아, 맞아요. 가자, 가자. 이거 가자.
내가 진짜 맛집 리스트는 다 꿰고 있어.
아, 나도, 나도, 나도.
<laughs>
사실 뭐 평양냉면뿐만이 아니라 녹두빈대 떡이니 김치말이국수, 찹쌀 순대.
네. 아, 빼놓을 수 없죠. 아우.
우리에게 이미 친숙한 북한 음식들이 뭐 많지만 최근 풀리지 않는 대북 제재 또 경제난 때문에 북한의 음식 문화에도 꽤 많은 변화가 찾아왔다고 합니다.
많죠. 아, 진짜요?
네.
어떤 변화일지 되게 궁금한데요?
그 이야기를 생생하게 들려줄 오늘의 이슈 텔러는요. 북한 출신 크리에이터 김주경 씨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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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저는 2016년에 함경북도 청진에서 온 김주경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아, 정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미 저는 내적 친분이 좀 두텁게 쌓여 있고요. 초면이 아니에요, 사실 저희는.
아, 정말요? 우리 알려주세요.
네.
시청자분들께.
아, 저희 지난주 방송에도 출연을 하신 우리 장혁 씨.
아, 장혁 씨는 당연히 알죠.
이제 당일날에 결승하거든요. 근데 상품도 어마어마하고요. 그리고 실에 그 멤버가 많지 않은데 다 선수예요.
장혁 씨의 지금은 예신. 방송 나갈 쯤에는 유부.
아, 맞아. 두 분 결혼하신다고 했었죠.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엄청 축하 박수 보내주실 것 같은데 두 분 정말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선남 선녀야 정말.
소개도 마쳤고 음식 얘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거리마다 뭐 식당이 없는 곳이 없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게 메인이니까. 없죠.
배달 음식도 발달을 했고 외식 문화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북한
아니, 배달 음식 없었으면 우리 코로나에 어떻게 버텼을까, 이 시대에.
아, 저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그쵸?
북한은 어떤가요?
맞아요. 궁금해요.
북한은 1990년대 초반에는 사실 이렇게 식당이 몇 곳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네, 90년대.
아, 그래요? 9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네네. 근데 90년대 후반에 이제 고난의 행군 이후에 이제 사람들이 먹고 살기 힘들고 하니까 이제 먹고 살려고 장마당이나 이런 그런 곳에서 이제 음식을 팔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이제 길거리 음식도 많이 생겨나고 외식 문화도 그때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아. 오. 아.
그래서 요즘은 제가 자랄 때만 해도 엄청 그게 활발화돼 있어서 저도 이제 많이 부모님들이랑 같이 외식도 하고 손님들
오.
오.
찾아오면 같이 나가서 먹기도 하고
어허.
아.
가까운 식당은 전화하면 배달도 해줍니다.
오, 진짜요? 거기도
네.
오.
딜리버리가 돼요, 배달이?
네네.
오, 뭐 우리랑 비슷하네요.
네.
그러네요.
<laughs>
갑자기 궁금해지는 게 얼마 전까지 대한민국을 핫하게 한 로제 떡볶이, 마라탕처럼 음식에도 유행이 있잖아요.
아. 아. 맞아요.
네.
혹시 북한에도 유행하는 음식들이 있을까요?
네, 평양에서 휘발유 조개구이라고 휘발유 조개구이라고.
네? 휘발유요?
<laughs> 네네. 그게 유행한 적이 있는데 이게 멍석 같은 데다가 이제 조개 잎을 바닥에 깔고 그 위에 휘발유를 뿌려서 이제 불을 붙여서 조개를 익혀서 먹는 그런 요리가
오. 오.
아니 굳이 조개 위에 휘발유를 뿌려서 구워요?
있었거든요. 근데 휘발유가 아무래도 이제 가연성이 좋으니까
네.
아니 소주 뿌려도 되는데.
소주보다는 휘발유가 좀 더 불이 잘 붙지 않을까요?
근데 몸에 안 좋을까 봐.
근데 이제 그 조개 잎을 바닥 쪽으로 놓으면 휘발유가 절대 안에는 안 들어간다고 해요. 네.
저도 상상이 좀 안 되거든요.
네.
여러분들도 그러실 것 같아서 직접 영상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오, 대박.
평양을 핫하게 달군 음식 휘발유 조개구이 함께 보시죠. 아, 저게 조개구나. 아, 바닥에 저렇게.
와, 대박이다.
어머, 어머, 어머.
되게 유니크한데?
조개가 작은 조개가 아니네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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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왜 이렇게 휘발유를 뿌려대?
아, 이거 처음에 뿌리는 게 아니라 계속 뿌려가면서 굽네요.
그러네, 그러네요.
맛있어요.
저게 맛있어요? 휘발유 냄새가 안 나고?
네. 네, 다 이게 불 붙으면 날아가서.
아.
조개가 실하긴 하네요.
오, 진짜 반전이다. 속살은 또 하얗네. 이거 시켜 먹어야 되는데.
와, 어머머, 맛있니? 얘들아, 괜찮니?
건강에 이상.
표정이 맛있나 봐요.
맛있나 봐요.
저 호텔에서도 팔아요.
아, 500원 양강 호텔에서. 아,
어머머머머.
맛있습니다.
이거 근데 진짜 조심해야겠다. 몸에 붙으면 천국 가.
아, 예, 실제로 이게 퍼포먼스를 하면서
네네네. <laughs> 아니 근데 우리도 저런 휘발유 요리는 없지만 왜 우리나라도 그런 철판 요리집 가면 저런 비슷한 거 하잖아요.
보는 맛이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불쇼를 하죠.
아니 조개가 원래 오래 익히면 질겨지는데 아무리 그래도 휘발유로 조개를 굽는다는 게 도무지 상상이 안 돼요.
저도 근데 어릴 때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아,
<laughs>
아.
그렇구나.
네.
이게 북한에도 외식 문화가 점점 발전하고 있어서 그런지 음식 종류도 좀 다양해지는 것 같은데
응? 네.
네.
혹시 또 기억나는 음식 있으실까요?
그 이후에 좀 유행했던 음식 중에 샐러드가 있어요. 과일
샐러드. 오.
네.
샐러드가 한때 정말 유행을 했어갖고 이제 마요네즈를 뿌려서 먹고.
오, 세련됐네. 샐러드에?
네네. 그러니까
아, 그거 그냥 사라다 아니에요? 우리나라식으로 하면 반찬으로 먹는 거? 과일들 썰어서 왜 샐러리 같은 거 썰어서 마요네즈 그거 말씀하신 거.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 과일 샐러드라고 불렀고, 그러고 그걸 이제 북한에 가면 매대라고 해갖고 이제 길에서 파는 게 있는데 여기 한국에서 이렇게, 네, 노점상인데 약간 로또점 비슷한 그런 자그마한 데서 이제 팔기도 하고 이제 가판대를 설치하고 파라솔이랑
아, 그럼 맞네. 노점상. 아.
아.
해서 이제 팔기도 하는데 거기서 이제 샌드위치 이런 것도 판매를 하고
아. 응.
오.
그랬습니다.
사과만 골라 먹다가 엄마한테 그렇게 혼났었는데 어쨌든 북한에서 사라다가 길거리 음식 같은 셈이네요.
길거리 음식보다는 집에서 좀 많이 해먹긴 하는데 길에서도 이제 네네 판매를 하는 거죠.
아, 북한에서도? 아, 네.
네. 사실 한국에서는 길거리 매점을 하려면 해당 지역을 구청에 등록을 해야 장사를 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등록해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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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혹시 북한의 길거리 매장도 장사를 하기 위한 어떤 절차들이 있을까요?
네네. 한국이랑 똑같습니다. 이제 봉사 편의시설을 이제 담당하는 이제 부서가 있어서 거기 이제 신청을 하고 이제 승인을 해준 다음에 장사를 하면 장사는 개인이 하지만 이제 돈은 국가에 이제 어느 정도 반납을 하고 약간 헌납을 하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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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네.
아. 네, 이렇게 북한의 시장과 함께 북한의 길거리 음식 역시 많은 변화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요?
북한 주민들의 일상 속 길거리 음식의 모습 함께 보시죠.
오, 진짜 노점상들이 많네, 요즘 북한에. 저 우리 휴게소 가면 다 저렇게 이모님들 저 모자 저거 빨간 모자 쓰시고.
그렇죠.
오, 대박.
김밥! 김밥이 있고 아래에는 뭐죠? 소시지인가요?
네, 소시지인 것 같아요.
계란. 얼마 하나에? 2,500. 2,500 두 개.
그러면 얼마예요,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한국 돈으로 하면 한 300원 정도일 것 같아요.
오, 싸다. 오, 엄청 싸다.
원래 물가가 싸니까.
저기서 점심 해결하면 되겠다.
<laughs>
네, 뭐 내용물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습니다.
그렇죠. 내용물이 밥밖에 안 보이긴 하는데.
네, 옆쪽에 갔더니 저 반찬.
오, 반찬도 팔아요.
<laughs>
도라지 무침이에요? 무생채예요? 뭐예요, 저게?
아, 도라지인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도라지랑 옆에는 뭐예요?
아.
도라지랑 뭐 약간 나물 종류들 같아요.
아, 저는 또 빼놓을 수 없죠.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저거 진짜 맛있겠다. 이게 무슨 전이에요, 근데? 감자전인 것 같아.
감자전입니다.
아, 그렇.
감자가 많으니까, 흔하니까.
감자전. 네.
저거 드셔보셨어요?
저기는 밀전병 같은 건데.
이건 호떡 같은, 어?
뭐야, 이게? <laughs>
그냥 지짐인데?
근데 뭐 내용물이 없네요.
지짐?
그러니까 뭐 되게 맛대.
그냥 밀가루 전? 네.
아,
아, 네, 피자.
피자. <laughs> 이거 비싸네요.
개당 5,000원. 오, 비쌉니다.
이거 한국의 피자빵 느낌 나는데? 에스키모.
아이스크림 종류는 엄청 많아요.
아,
네. 거의 한국에 이렇게 아이스크림 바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렇군요. 네.
그런 것처럼 엄청 많습니다.
한국에서는 길거리 음식하면 뭐 아시다시피 호떡, 토스트, 아 토스트 어제도 먹었는데 붕어빵 <laughs> 뭐 이것저것 너무 많지만 뭐니 뭐니 해도 떡볶이가 사실 제일이에요.
네. 아,
북한 길거리 음식 중에도 대표적인 게 있나요? 떡볶이 같이?
있죠. 그러니까 한국이나 북한이나 딱 어떻게 보면 비슷한 게 매운 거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럼 뭐지?
그래서 북한에도 이제 인조고기밥이라고,
인조고기요?
네.
아, 고기면 고기지 인조고기는 무엇인가라는 궁금증이 드는데.
종이로 만들었나요, 고기를?
<laughs> 그건 아니고 이제 콩고기.
아, 아, 아.
콩고기여서 이제 콩으로 이제 기름을 짜내고 나머지 이제 찌꺼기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로 이제 만든 건데 식감도 되게 쫄깃쫄깃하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아.
거기에 이제 중간에 이제 틈을 내서 거기에 이제 밥을 넣고 양념을 발라서 먹는.
오.
북한에서 이제 대표적인 길거리 음식이죠.
주경 씨 말씀만 들었을 때는 유부초밥에 양념을 뿌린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어묵 사이에 밥을 이렇게 쑤셔 넣은 것 같기도 한데 혹시 주경 씨도 인조고기밥 많이 자주 드셨어요?
네.
어우, 저 엄청 자주 먹었습니다.
아.
어릴 때는 이제 길에서는 이제 학교 끝나고는 사실 잘 못 먹고 고춧가루랑 묻으니까 이제 네네, 엄청 매워요.
최애 음식. 아, 그게 매콤해요. 아. 아.
그래서 집에 많이 이제 포장을 해가거나 이제 엄마랑 이제 우리 집 딸들이 좋아하니까 이제 아버지도 시장 가시면 그거 막 10개, 20개씩 사오시거든요.
음. 아.
그러고 저것도 이제 맛집이 있어요.
오.
아, 그렇지. 그쵸, 그쵸,
아.
네, 그래서 그런 데는 오픈을 하면 바로 오픈하기 전에 줄이 서 있고
그쵸. 오.
오.
오픈하는 순간 이미 다 매진.
아, 대박이다.
오, 다 똑같아요.
똑같네요. 한국이나 북한이나.
듣다 보니까 다른 음식들이 또 뭐가 있을까 궁금해지는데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또 다른 음식은 이것도 정말 최근에 유행했던 음식 중에 하나인데 농마지짐이라고
네.
오!
농마지짐이요?
약간 녹말? 여기로 말하면 녹말 같은데 감자 전분인 거죠.
아, 감자 전분. 아.
그걸로 이제 지짐을 만들어서 먹는 건데 그게 네, 여기 한국에 오니까 감자 전분이 쫄깃함이 부족하더라고요.
어, 맛있겠다. 쫄깃쫄깃할 것 같아.
아.
달라요, 달라요. 예, 예.
네, 그래서 저희 그 북한에서는 그 감자떡 아시잖아요.
네.
감자떡보다 투명하고 훨씬 쫄깃쫄깃해요.
아, 맛있겠다.
아.
네, 그걸 이제 묽게 반죽을 해서 이렇게 큰 철판에 그걸 이제 물처럼 이렇게 뿌리는 거죠.
아.
그러면 쫙 펴지면서
아.
맛은 어때요? 맛.
맛은 쫄깃한데 그 위에 이제 토핑도 얹어서 먹어요.
소스가 있어요? 뿌려 먹어요? 오, 대박.
아.
네, 그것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오, 뭐를 넣어요?
오! 오!
아, 맛있겠다.
계란, 소시지.
오, 소세지.
네, 그래서 또 그 소스 맛이 맛있는 집이 이제 맛집인 거죠.
아.
아.
제일 놀랐던 게 순대.
왜, 어?
아, 순대가 왜요?
순대입니다.
북한에도 있잖아요.
국가 비물질 문화유산이라고 지정한 게 있거든요.
어?
국가 비물질 문화유산이요?
오, 저 화려한 편집.
오, 그렇죠.
탑 배우가 요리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거잖아요.
송혜교 씨, 김태희 씨가 나와서 요리 프로그램 하는 거네.
그렇죠.
그 요리 프로그램에도 이제 북한의 정책이 약간 반영이 되는데요.
아?
거기에까지.
네네.
주경이 고춧가루 묻었네.
<laughs>
그렇게 했어요, 실제로 정말?
그렇게 오글거리게는 잘 못했던 것
아.
아, 그렇죠.
같고 농마지짐은 먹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 그러네요.
네.